살아가면서 가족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걸 잘 알고 있지만 어떤 분들은 가면 갈수록 족쇄다, 그래서 가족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하고 건강한 가족은 정말 가능한 일일까? 신화 속의 이야기 아닐까? 어떤 가족이 우리에게는 조금 더 참신하고도 또 가능한 새로운 지점인가? 제가 생각하는 건 바로 경이로운 가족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혜도 우리에게는 먼 이야기 같고, 지식은 우리가 많이 들었지만 지식 자체가 우리의 관계를 맺어주는 그 연결고리가 되기에는 좀 한계가 있더라. 그렇다면 우리의 건강한 가족 관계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그때 제가 생각한 단어가 경이라는 겁니다. 한자는 못 써요. 어. 근데 이 경이라는 말이 놀랄 경자에다가 또 이상하다 할 때 이자를 쓰거든요. 다를 이자를 쓰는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우리 가족들은 원래 경이로웠어요. 새롭게 경이로운 게 아니라 원래 경이로운 가족입니다. 그 경이로운 몇 번째 이유가 있죠. 첫 번째, 어, 살수록 놀랍고 더 살수록 이상해. 아, 이건 우리가 이제 가족을 통해서 많이 경험했던 것이고, 두 번째, 우리 가족은 참 놀랍습니다. 또 이상합니다. 왜? 허구한 날 싸우는데 지금껏 살아요. 그렇게 싸우는데 남이면 갈라지겠건만 아무리 남이 아니라 하더라도 혈육으로 섞였다 하더라도 그렇게 싸울 수 있나? 또 그렇게 싸우면서도 그렇게 같이 살 수가 있나? 놀라운 가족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만합니다. 그 세 번째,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가족스러운 특징이 있죠. 어, 우리가 밖으로는 미친 듯이 싸우고 속으로는 간절히 그리움을 울부짖어요. 그래서 되게 가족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상담 현장에 오시잖아요. 그러면 가족 앞에서는 정말 우리가 말 그대로 말의 춤을 추고 칼의 춤을 추고 이런 분들이 막상 현장에 와서 제 앞에서는 그렇게 가족에 대한 사랑을 뜨겁게 부르짖고 그렇게 가족에 대한 애틋함을 얘기하면서 눈물을 철철 흘리고 가슴 아픈 이야기로 많이 들릴 경우가 있거든요. 어떻게 우리는 이렇게 속, 속과 겉이 다른가, 안과 밖이 이렇게 다른가 깜짝 놀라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우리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이 경이로운 또 하나의 특성이 뭔가? 절대 내 속을 어, 상대에게 들키지 않는 비밀 공동체다라는 겁니다. 내 안쪽으로 있는 내 속마음, 내 가족을 향한 그 간절한 마음은 절대 들키지 않아요. 오히려 이걸 들키면 어색하게 느끼고, 오히려 이걸 고백하면 굉장히 부끄럽다고 생각하고 나중에 나에겐 그게 수치심으로 돌아오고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다른 가족들은 어떤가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게 가족들끼리 정말 놀라운 관계의 악교가 만들어져서 서로를 돌보고 끈끈하게 관계망을 형성하더라. 뭐 선물도 하고 그런다는데 우리 집은 선물도 없어. 그리고 절대 안에 있는 얘기를 밖에 안 해. 그리고 허구한 날 싸우고 그냥 점점 싸움의 강도는 강해지기만 해. 하나 더 나아가서 가족들이 나이 들면 더 나아질 줄 알았더니 오히려 더 뿔뿔이 흩어지는 이런 양상이 벌어지더라. 자, 그렇다면 우리 가족은 어떻게 하나?
걱정이 많으시죠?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가족이 가지고 있는 새로운 면모들을 새로운 방식으로 좀 풀어나가고, 그 방식은 우리에게 완전히 낯선 주제가 아니라 경이, 지금까지 우리 가족에게 발견했던 그 놀라움과 남다름을 또 한 번 비슷한 방식이고 해왔던 방식이지만 약간 바꾸어서 엎어라 뒤집어라 완전히 뒤집어서 그 방법을 한번 써볼까 합니다. 여러분, 그 심리학 영역에 어, 비주얼이 어, 남다르고 약간 귀여운 어, 제가 좋아하는 어, 이런 진지함이 묻어있는 얼굴형을 가지고 있는 손다이크라는 분이 계신데, 이 손다이크라는 학자가 아, 고양이 실험을 통해 가지고 어떤 걸 알게 됐냐면, 아, 인간이라는 게 어떤 것을 학습할 때는 말입니다. 크게 세 가지 법칙을 중심으로 움직이더라라는 법칙을 이야기하는데, 그 손다이크가 이야기한 학습의 삼 대 법칙이 있어요. 첫 번째가 바로 뭔가 연습의 법칙이에요. 많이 하면 잘하게 된다. 이거 연습의 법칙이에요. 두 번째, 효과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효과의 법칙은 우리가 썼던 방법들 중에 사람들은 봤더니 효과적인 방법을 더 선호해서 쓰더라. 그런 방법을 쓸 때 더 학습이 잘 일어나더라. 이렇게. 또 세 번째가 바로 뭐냐? 준비의 법칙이라고 하는 건데, 이건 뭐냐면 그 전에 해봤던 게 비슷한 게 있으면 그거는 더 잘하게 되더라. 유사한 걸 이전에 해본 적이 있으면 요건 훨씬 더 쉽게 하더라. 이게 바로 준비의 법칙이거든요. 손다이크의 이 삼 대 법칙을 생각해 본다면, 아, 우리가 지금까지 가족들이 여러 가지 몇 가지를 해본 적이 있다면, 그리고 보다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다면, 그리고 이전에 뭔가를 해본 적이 있다면 어쩌면 우리 가족의 만족스러운 변화는 더 쉽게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그리고 그 만족스럽게 가고자 할 때에 우리 가족의 방향, 또 설정된 방향은 바로 무엇인가? 경이, 경이로움입니다. 내 이름 경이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어우, 황경이, 송경이, 이경이, 박경이, 모두 경이들. 이 경이로움이 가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특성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역설이에요. 예전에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깜짝 놀랄 새로운 요소를 발견했을 때 우린 그때 경이롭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씨름 전략 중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자, 샅바를 붙잡고 확 뒤집는 방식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렇게 샅바를 붙잡고 한꺼번에 확 뒤집는 방식은 사람들에게 깜짝 놀랄 정도로 그 판의 흥을 확 돋우고, 그리고 굉장히 지루했던 그 힘싸움 자체를 한꺼번에 아주 폭발적인 탄성으로 바꾸어 놓죠. 그 가족의 씨름판 안에서 관계를 한번 뒤집어라 엎어라, 이렇게 샅바 싸움에서 새로운 경이를 한번 탄생시켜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엎어라 뒤집어라 할 때 첫 번째 해야 될 게 바로 뭐냐? 호칭이에요. 어떤 호칭이냐? 가족에 대한 정의, 가족에 대한 개념, 가족에 대한 이름을 바꾸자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옛날에 문패가 있었는데 혹시 아세요?
음, 너무 오래됐다고요? 옛날에 그렇게 문패에는 이름만 있었던 게 아니라 그 이름이 또 한자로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왜 한자였을까요? 못 읽어, 못 읽어. 이제는 그 문패가 사라져서 그런가 가족들을 이름 짓는 바도 함께 사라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스스로 내 가족을 뭐라고 부르세요? 우리 가족은 어때? 우리 가족은 이런 가족이야. 자, 지금부터 우리 가족은 네모야. 이렇게 네모를 채운다면 우리 가족은 뭘까요? 우리 가족은 네모야. 아, 우리 가족은 정말 빛나는 가족이야. 우리 가족은 똑똑한 가족이야. 우리 가족은 위트가 있는 가족이야. 우리 가족은 재밌는 가족이야. 우리 가족은 그냥 헐벗고 다니는 가족이야. 저희 집이에요. 우리 가족은 네모야 라고 할 때 그게 바로 내가 붙이는 내 가족의 정의이자 분위기이자 전체적인 이미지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붙여왔던 가족의 이름은 뭐냐? 허구한 날 싸우는 집이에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 집은 다투는 집이 맞을 겁니다. 내가 허구한 날이라고 얘기할 때는 경험자로서 관찰자로서 충분히 세월을 두고 그 말이 합리적이고 사실 팩트, 사실에 기초한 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허구한 날 싸우는데 어떻게 우리는 여기까지 왔을까? 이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붙였던 그 허구한 날이란 말의 그 명패, 우리 가족의 이름표는 사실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는가? 허구한 날 싸웠는데 이 자리까지 왔을 땐 그 이유가 바로 허구한 날 싸운 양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화해하고 용서하는 집이었던 거예요. 그럼 우리가 싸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단계가 또 싸움이죠. 아닌가요? <laughs> 싸움 다음엔 또 싸움이죠. 어, 그리고 어, 심한 싸움 다음에 더 심한 싸움이 있고요. 그런데 싸움과 싸움 사이에는 대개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하나, 공백이 존재하던가 일종의 진공 상태, 감정의 진공 상태이던가 아니면 화해나 용서라고 하는 그 사이에 해빙 무드가 들어가는 경우가 상당수예요. 그리고 놀랍게 자주 싸우는 집들은 또 자주 화해합니다. 자주 싸우는 집들은 또 자주 용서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 집은 화해해도 소용없어, 우리 집은 용서해도 소용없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싸움이라고 하는 부정적 감정은 훨씬 더 용서라고 하는 긍정적 감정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이 기억이 남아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기억하세요? 우리가 이 긴 세월 동안 그렇게 미친 듯이 싸웠고 이 긴 세월 동안 그렇게 허구한 날 싸웠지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바로 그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는 그만큼 용서했다, 그만큼 화해했다, 심지어 그만큼 서로를 견딜 수 있는 집이었거든요. 그럼 어떻게 이름을 한번 바꿔보자. 허구한 날 싸우는 집에서 우리는 자주 용서하는 집, 자주 화해하는 집. 요 항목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보세요. 관계는 어떤 것으로 정의되는가? 호칭으로 정의되는데 역으로 호칭은 다시 관계를 정의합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 하이데거라고 하는 철학자 아시죠? 모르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죽었어요.
네, 이 하이데거가 이런 얘기 씁니다. 어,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라고 해서 그 사람이 어떤 언어로 어떤 말을 쓰는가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내 가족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실제 내 가족과 나와의 관계, 내 가족에 대한 나의 시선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그 가족의 일원이잖아요. 지금부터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한번 그렇게 불러보자. 우리는 화해를 자주 하는 집, 용서 자주 하는 집. 이건 허구한 날 싸우는 집하고 똑같은 상황인데 완전히 다른 측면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아, 나는 내 가족의 이름표를 무엇이라고 짓고 있는가? 만약에 이 이름표를 뒤집는다면 어떤 이름표가 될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엎기 전에 내 가족의 이름표, 그리고 엎어라, 뒤집어라 한 다음에 내 가족의 이름표 두 가지를 같이 놓고 어떤 걸 선택하실지 그건 어떻게 여러분들의 몫이겠죠? 저라면 엎어서 경이로운 가족이 되는 새 이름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여러분 혹시 그 저 옷 뒤집어 입어 보셨어요? 겉이 안으로 가고 안이 겉으로 가게 옷을 뒤집어 입는 경우가 많은데, 꼭 관계, 가족 관계가 그래요. 우리가 경이로운 가족이 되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인사이드 아웃입니다. 어, 영어 나왔어요. 인사이드 아웃. 스펠링은 그거죠. 네. 어, 그런데 우리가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건 뭐냐? 가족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는가? 절대 내 안쪽에 있는 이야기를 바깥이 알지 못하게 해라 라고 하는 비밀 결사 가족 공동체고, 동시에 내가 안쪽에 있는 말은 너무나 간절한 사랑의 고백인데 오히려 내 가족에게 퍼붓는 그 말은 놀라울 정도로 공격적인 말이 되는데, 어쩌면 이 이야기를 한번 그 순서를 바꿔보자는 겁니다. 안쪽에 있는 이야기를 밖으로 빼고 밖으로 있는 이야기를 안으로 한번 빼보자는 거예요. 이게 낯선 경험이 아니에요. 왜? 우리는 이미 숱하게 밖에서는 쌍욕을 하고 안으로는 고백을 했거든요. 바깥으로는 공격성을 발휘하고 안쪽으로는 내 가족에 대한 사랑을 울부짖었거든요. 있는 것을 바꾸어 보는 거고 내 안쪽에 있는 것을 밖으로 빼내고 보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 필요한 건 뭐냐? 용기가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상담 현장에 오시잖아요. 그러면 상담 현장에 제일 먼저 뭐라는가? 가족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어요? 가족에게 어떤 말을 듣고 싶어요? 그 얘기를 직접 말로 하게 하고 저의 경우에는 직접 쓰게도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뭔지 아십니까? 외부로는 성질을 내고 안으로는 사랑을 고백하는 이 내담자가 열 명이 있다면 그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가서 내 안쪽 이야기를 하면서 가족관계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 인사이드 아웃 하는 발걸음, 그 문지방을 넘는 용기를 가지면 관계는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인생의 문지방이라는 얘기를 참 제가 좋아하는 말이에요. 너 어디 있느냐? 제가 만든 말이죠. 지금은 문지방이 없는데 마음 관계에 있어서도 사실 이렇게 문턱을 넘는 경험이 있어요. 그런데 이 문턱을 넘는다는 건 뭐냐? 첫째, 성장이에요. 두 번째, 성숙이에요. 세 번째, 새로운 관계로 완전히 다른 질의 관계를 갖게 되는 겁니다. 인사이드 아웃. 내 안에서 있던 것들을 그냥 밖으로 꺼내놓기만 하면 되는데 그 문턱을 넘기 위해서 내 발을 올려서 넘겨야 되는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그러나 한 번만 그 문턱을 넘어본다면 그 다음부터 우리는 꽤나 용기를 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참 흥미로운 게 가족이 어색합니다만 자극에는 반드시 반응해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안쪽에 있는 말, 엄마 나 사실은 엄마가 정말 좋았어요. 혹은 음, 여보 내가 사실 자기한테 정말 미안했어. 이런 얘기를 한 번 하잖아요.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아 됐어 됐고 가서 그 저기 물이나 떠와. 이거는 사실 굉장히 그 자극에 대해서 어색하기 때문에 그 반응을 하는 것뿐이지 진짜 물이나 떠와가 아니라 그건 내가 당신의 그 사과와 당신의 그 감정 표현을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일련의 우회적인 표현 방식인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그 방식이 수용인지 거부인지 너무나 잘 알아요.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관계의 문턱을 넘어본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한번 관계의 문턱을 넘어가죠. 그러면 다른 사람들에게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종의 관찰학습, 모방학습이 발생합니다. 아이들이 사과를 하고 부모가 부부끼리 발생했던 그 일이 자녀들에게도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가족 전체에 화해하고 사과하고 고백하고 감사하는 일련의 주고받는 상호작용이 그때부터 싹이 트이는 거거든요. 누가 시작할 것인가? 그 인사이드 아웃, 그 문턱을 넘고 문지방을 넘는 그 용기를 누가 낼 것인가? 지금 이 화면을 보고 지금 우리 함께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얘기하는 이 순간에 여러분들 한번 용기를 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실패해도 괜찮아요. 절대 실패가 아닙니다. 왜? 가족들은 알죠. 용기를 냈구나. 가족들은 알죠. 어색한데 괜찮구나. 다만 그게 몇 번 반복이 된다면 그 다음부터 훨씬 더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손다이크의 연습의 법칙처럼, 손다이크의 효과의 법칙처럼, 손다이크의 준비성의 법칙처럼 그렇게 우리는 훨씬 더 자연스러운 영역으로 넘어가게 될 것이다. 인사이드 아웃 할 때. 세 번째에 해당되는 게 바로 뭐냐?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성, 집단에서 개인으로예요. 되게 가족은 하나의 묶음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영어에 보면 집합명사라는 게 있습니다. 야, 이거 어려운 거다. 그래서 패밀리라는 단어가 가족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이게 패밀리 전체 한 가족을 통으로 칠 때는 is 이런 식으로 단수 동사를 쓰고 패밀리인데 우리 가족의 여럿을 얘기할 때는 are 이렇게 복수형으로도 써요. 그래서 실제 우리가 쓰는 그 패밀리라는 단어가 아, 전체 우리 가족을 묶어내는 경험도 하고 동시에 개개인의 가족을 얘기하기도 하는구나. 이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우리 가족의 다툼의 특성을 한번 보세요. 지금까지 어떻게 싸웠는가? 대개 부부들은 뭐예요? 어, 애들 있는 데서 보란 듯이 있는 힘을 다해서 싸우고 화해는 지들끼리 해. 참 놀랍습니다. 있는 데서 공식적으로 싸우고 화해는 아주 사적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볼 때는 어떠냐면 어려서부터 우리 엄마 아버지는 허구한 날 싸우는 집. 그리고 그 화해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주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아, 부부는 싸우지만 가만히 있어도 화해가 되는구나. 아이들은 이렇게 이해하고 내가 그렇게 부모를 보며 성장한 것처럼 내가 나중에 성장을 해서 내 파트너를 만나고 또 결혼을 해. 결혼을 딱 한 다음에 막 박터지게 막 싸웠어. 그 다음에 어떻게? 가만히 있으면 괜찮아지겠지. 어디 관계가 그렇던가요? 찢어진 관계의 회복에는 훨씬 더 꿰매고 회복될 때까지 시간이 더 걸리고 공이 들어가는데 이 사이 과정을 누구도 설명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이런 부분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 이것도 또 한번 뒤집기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 뒤집기는 바로 뭐냐? 우리가 되게 공개적으로 싸-, 싸우고 사적으로 화해를 했다면 이제야말로 우리가 사적으로 싸운 부분을 공개적으로도 화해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 특별히 가족은 더 그렇습니다. 소리가 들리거든요. 둘이 싸운 것 같지만 아이들은 함께 싸웠던 거고 둘이 긴장했던 것 같지만 아이들 가족 모두가 다 긴장 상태에 들어가는 게 갈등과 다툼, 그중에서도 가족 갈등과 가족 다툼의 핵심이거든요. 아이들이 어린아이들도 괜찮습니다. 아, 엄마 아빠가 사실 이런 일로 다툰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화해가 됐어. 그래서 지금 엄마 아빠는 마음이 괜찮고 서로 더 사랑하게 됐어. 하고 아이들에게 그 과정을 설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들에게 물어봐야 되겠죠. 어린아이들이라면 어땠어? 괜-, 어, 너희도 그 소리 혹시 그 사이에 마음에 많이 졸인 적이 있었지? 그럼 애들이 분명히 얘기합니다. 사실 나 그때 무서웠어? 걱정됐어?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성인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모가 나이가 든다고 안 싸우나요? 아유, 구력이 붙어가지고 더 싸워요. 아주 징글징글하게 싸운다. 그런데 굴욕이 붙은 그 싸움에도 애들은 생각하는 거죠. 왜 우리 부모는 허구한 날 싸우나? 그런데 말씀드렸죠. 허구한 날 싸우는 우리 부부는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의 화해와 용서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이 과정을 설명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공식적으로 우리 아이들 앞에서 내가 이런 이런 일이 있어서 속상했고 사실 이런 이런 일이 있어서 다툼이 있었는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해소가 됐어. 그래서 사실 지금은 굉장히 잘 지내고 있어. 그러면 아이들도 알게 되는 거죠. 아, 다툴 수 있구나. 그런데 화해를 하는데 화해 과정에는 이러이러한 과정을 거치는 게 가능하구나. 그래서 어떻게 관계의 학습, 이른바 다른 부부들을 통해서 볼 수 없고 내 부모에게서만 볼 수 있었던 나이 들어가면서 그 화해해가는 그 장면들을 아이들은 관찰 학습하고 직접 학습도 가능해지는 거죠. 아, 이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요 특성들을 어떤 식으로 바꾸어 보느냐에 따라서 사실 우리는 어떻게 허구한 날 이런 가족에서, 그리고 실제 안과 밖이 다른 가족에서, 절대 말하지 않는 이 비밀 결사 조직에서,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사실 대단히 개별적이라고 생각했던 그 가족에서부터 완전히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하나의 거대한 무브먼트, 운동이 시작이 되는 거죠. 우리에게 있던 것이 자리 바꿈을 하고 자리 바꾼 것이 굳혀져서 이게 fully 우리 가족을 가득 채운다면 이거야말로 우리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하는 과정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 어, 이질에 어떤 약재를 옛날에 썼는지 아십니까? 질경이에요. 질경이. 질경이라고 하는 게 참 놀랍게 꽃말이 발자취입니다. 발자취. 지나온 흔적을 보게끔 하는 것, 그게 바로 질경이의 특징인데, 이 질경이가 얼마나 놀라운지, 이게 봄하고 여름에는 어린 잎을 따가지고 나물로 해서 먹고, 그다음에 잎사귀가 좀 커지면 이걸 국을 끓여 먹고, 어렵고 힘든 시기 초근목피로 이렇게 연명하던 시기에는 그게 구황작물로서 역할을 하고, 이질이 돌았을 때는 그걸 데려서 먹잖아요. 그럼 어떻게? 설사가 멎었는데, 어쩌면 우리 가족이 새롭게 경이로운 경험을 하기에는 마음의 질경이가 필요한 게 아닌가. 마음의 그 질경이는 말 그대로 뒤집기 기술, 이미 있던 것들을 바꿔보는 용기, 그 에너지의 첫 시작이 우리의 가족의 마음 설사를 멈추고 경이로운 가족으로, 원더풀한 가족으로 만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